최근 일본에서는 한일 관계가 현재의 상황까지 악화된 것은 전적으로 한국 문재인 정권의 책임이 크다며 일방적으로 비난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WTO 제소와 전범기업 자산 압류 등 강경 대응에 대해 일본은 두 자릿수의 보복성 경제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고 위협했었죠. 지난 8일 요미우리 신문에서 발표한 현재 한일 관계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일본인 응답자의 무려 84%가 한일 관계는 나쁘다고 답할 정도로 사태의 심각성을 전하고 있는데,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일본의 젊은 층 사이에서는 일본 정부와 언론의 말과는 전혀 다르게 한국 문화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지난달 20일 일본 매체 니케이 트렌드에서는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이전과는 사뭇 달라진 일본 젊은 층의 소비 문화를 비중 있게 다룬 바 있는데, 그 예로 두 가지 트렌드를 소개하자면 하나는 집에서 카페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집카페 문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달고나 커피는 코로나19 사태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진 젊은 층에게 압도적인 인기로 유행하게 된 아이템인데, 지난해 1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달고나와 비슷한 맛을 내는 커피를 판매한다는 마카오의 한 카페가 소개되면서 한국에서 먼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의 SNS에 이를 만드는 과정이나 인증샷 등을 올리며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설탕, 인스턴트 커피, 물을 동일한 비율로 섞어 400번을 저으면 거품처럼 부풀고 이에 우유를 얹어 완성한다는 독특한 컨셉은 맛의 호불호와는 크게 상관없이 일본 젊은 층의 관심을 끌기 충분했죠. 일본에서 트렌드로 자리 잡은 한국 문화의 다른 하나는 바로 K-팝, K-뷰티, K-푸드에 이어서 K-드라마가 일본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데, 넷플릭스와 같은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슬기로운 의사생활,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쓰, 더킹, 동백꽃 필 무렵 등의 한국 드라마가 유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경고한 두 자릿수의 제재는커녕 일본의 한국 문화를 뿌리채 심고 있어 말과 행동이 다른 전형적인 사례를 보여줍니다. 한편 지난 영상에서 한국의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가 획기적인 아이디어와 전세계 많은 네티즌들의 참여를 바탕으로 21세기 디지털 신 프로젝트를 추진해 일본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 한국을 제대로 알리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공개된 하나의 초상화가 약 100년 전부터 이미 세계에 한국을 제대로 알리는 운동이 있었다고 말해주고 있어 화제입니다. 그 주인공은 영국인 여성 화가 엘리자베스 키이스로 1946년 올드 코리아를 펴내며 한국을 그림에 담아냈습니다. 키이스의 철학과 작품에 관심을 갖고 수집하기 시작한 송영달 전 미국 이스트캐롤라이나 교수는 2007년 어느 날 캐나다에 거주하던 키이스의 조카 집을 방문했다가 그녀의 유작 중에서 제목이 별도로 표기되지 않은 수채화 하나를 발견했는데, 당시 송 전 교수는 이 그림을 보고 순간적으로 조선의 이순신 장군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후 키이스의 조카가 세상을 떠나고 그 조카의 딸에게 키이스의 그림들을 매입해 전문가와 함께 연구한 결과 제목이 표기되지 않았던 수채화는 이순신 장군의 초상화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그 근거로 평소 키이스는 추상적이거나 상상해서 그리기보다는 대부분 사실적인 그림을 그려왔는데, 초상화의 뒷배경에 거북선과 판옥선의 그림이 등장해 1920년대 남해안 일대에 다수 남아있던 이순신 사당에 걸려있는 그림을 보고 따라 그린 것이 아닐까 짐작해보고 있습니다.
마치 모델을 눈앞에 바로 두고 카메라로 찍어내듯이 정밀하게 그려낸 77 곱하기 55 크기의 다채로운 색을 띤 이 그림은 초상화 주인공이 키이스에게 있어서 매우 특별한 인물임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녀는 1880년대에 스코틀랜드에서 태어나 1915년에 일본을 방문했다가 그동안 접해보지 못한 동양의 이색적인 아름다움과 그 문화에 심취해 동양의 각국을 돌아다니기 시작하는데, 특히 1919년부터 한국에 여러 차례 방문해 한국만의 자연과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일상에 대한 그림을 수채화에 담아내기 시작하면서 한국과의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키이스는 한국에 머물며 자연스레 한국의 역사와 직접 마주해 일제강점기의 한국 또한 그림으로 담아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국인의 자질은 매우 뛰어난데 그 중에서 으뜸은 바로 의젓한 몸가짐이다. 나는 어느 화창한 봄날 일본의 경찰들이 한국 사람들을 죄수로 끌고 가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일본 경찰들은 한국 사람들의 어깨에도 닿지 못할 정도로 작았고 한국 사람들은 강하고 의젓한 마음가짐으로 당당하게 걸어갔다. 한국의 3.1운동은 정말 놀라운 발상이었고 영웅적인 거사였다. 키이스는 한국 사람들의 진솔함과 의젓한 마음가짐을 자신만의 색깔로 그림에 흠뻑 담아내 서양인 화가로서는 최초로 서울을 비롯해 미국, 유럽 등 여러 나라에서 전시회를 열어 한국을 제대로 알리기에 나섰고, 심지어는 일본의 도쿄에서도 사상 처음으로 한국을 소재로 한 그림 전시회를 개최해 마치 한국을 대변해주는 듯한 활약상을 보여줍니다. 앞서 언급한 이순신 장군으로 예상되는 초상화를 비롯해 한국인의 삶을 사실적으로 담아낸 키이스의 그림을 통해 그녀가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사람 등 한국의 모든 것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이를 짓밟은 일본을 비난하며 어떤 마음으로 일본 내에서 한국을 알리는 전시회를 열었는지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키이스는 영국인으로 한국과 피로 이어져 있지는 않지만 누구보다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고 이해하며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애쓴 대한 외국인으로 그 정신을 우리도 이어받아 독도, 동해 등의 문제에 있어 한국의 역사를 정확히 알고 이어나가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킹이었습니다.
세계에서 일본을 대표하는 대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부끄러워요. 한국 대법원이 일본 강점기의 징용 피해자들에게 위자료를 배상하라는 첫 판결을 확정한 지 2년을 맞은 30일 도쿄 도심에서 일본인들이 내는 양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메시지는 간결했다. 일본 정부와 강제동원에 관계된 전범 기업들이 과거에 잘못한 일에 대해 사죄하고 한국 대법원 판결에 따라 피해자들에게 배상하라는 것이다. 이날 미쓰비시 중공업과 일본 제철 본사가 있는 도쿄 마루노우치에서 한국 대법원 판결 2주년을 맞아 나고야 미쓰비시, 조선여자근로정신대 소송지원 모임 등 일본 시민단체와 노동단체 회원들의 릴레이 시위가 펼쳐졌다. 한국 대법원은 2018년 10월 30일과 11월 29일 각각 일본 제철과 미쓰비시 중공업을 피고로 제기된 징용 피해자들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잇따라 원고 측 손을 들어줬다. 그러나 일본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 두 대기업은 1965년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 개인 청구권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고 주장하는 일본 정부 눈치를 보면서 지금까지 판결 이행을 거부하고 있다. 이에 따라 원고 측은 대법원 판결로 얻은 손해배상 채권을 행사하기 위해 두 일본 기업의 한국 내 자산을 현금화하는 법적 절차를 진행 중이다. 일본 정부는 압류 자산의 현금화로 일본 기업이 실질적 피해를 보게 될 경우 양국 관계에 매우 심각한 상황이 초래될 것이라고 위협하고 있다. 소송지원 모임 공동대표인 데라오 데로미 씨는 이날 미쓰비시 중공업 본사 앞 집회에서 부끄럽다라고 거듭 말했다. 그는 요즘은 기업들이 compliance를 중시하고 있고 미쓰비시 중공업도 예외가 아닐 것이라며 그렇다면 한국에서 법대로 나온 판결을 제대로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의무가 아닌가라고 반문했다. 그러면서 지난 2년간 한국 대법원 판결을 외면한 채 compliance를 무시해온 미쓰비시 중공업은 반성해야 한다고 비판했다. 하지만 미쓰비시 중공업 측은 소송지원 모임이 2007년 이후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사죄와 배상을 촉구해온 도쿄금요행동 508번째 행사를 겸해 이날 연집회에 대해서도 묵묵부답의 자세를 이어갔다. 소송지원 모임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으로 올 3월 이후 금요행동 시위를 멈췄다가 6월 26일 미쓰비시 중공업 정기주총에 맞춰 507번째 시위를 재개했으나 코로나19 때문에 또다시 중단했었다. 소송지원 모임은 이날 미쓰비시 중공업 앞 집회를 마친 뒤 인근의 일본 제철 본사 앞으로 이동해 한국 대법원 판결 이행을 촉구하는 시위를 이어갔다. 일본 제철 본사 앞 집회는 노동단체인 도쿄전노협 회원들이 합류해 참가자가 20여 명에서 60여 명으로 늘었다. 이들은 일본 제철 내 징용공 재판을 지원하는 모임 명의로 하시모토 에이지 일본 제철 사장에게 한국 대법원 판결을 이행하라는 요청서를 전달했다. 요청서에는 2년 전에 징용 피해자 4명의 손해배상을 기사에 명령한 한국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왔지만 살아서 이 판결을 접한 원고는 이춘식 씨뿐이었다며 인도적인 차원에서라도 올해 96세인 씨가 생존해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간절히 호소하는 내용도 담겼다. 다카하시 마코토 소송지원 모임 공동대표는 대법원 판결을 일본 정부와 피고 기업들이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 싸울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미쓰비시 중공업 관련한 배상 판결 2주년을 앞둔 내달 27일 같은 장소에서 509번째 금요행동을 재개하겠다고 예고했다. 일본 정부가 고교 수업료 무상화 대상에서 조선학교를 제외한 것에 대해 시정을 요구한 5건의 소송 항소심에서 원고가 모두 패소하자 관련 시민단체가 일본 정부를 강하게 규탄하고 나섰다. 시민단체 조선학교와 함께하는 시민모임 봄은 30일 오후 부산 일본 영사관 인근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보편적으로 적용돼야 할 교육 기회가 박탈됐다고 항의했다.
이들은 일본 정부는 식민 지배에 대한 책임을 회피한다며 조선이라면 극도의 거부감을 가진 일본 정부의 인식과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문제가 근원적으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 자리에서 제1동포 3세 홍경지 씨는 조선학교에만 고교 무상화를 배제하는 것은 민족차별이라고 말했다. 이어 현재 일본에서는 2010년 고교 무상화 배제, 2017년 조선 유치원 보육 무상화 배제까지 다수의 차별 정책이 진행되고 있다며 조선학교에 대한 일본 정부의 차별 정책을 널리 알려야 한다고 말했다. 이번 후쿠오카 고등재판 판결로 일본 전역 5곳에서 제기된 같은 소송의 2심에서 모두 원고 측이 패소하게 됐다. 그동안 제1본 조선인 총연합회 계열인 조선학교 운영법인과 졸업생들이 일본 정부가 고교 수업료 무상화 대상에서 조선학교를 제외한 것은 차별적인 정책이라며 소송을 진행해왔다.